안녕하세요. 통찰의 삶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로또 번호를 고를 때 단순한 운이나 확률에만 기대지 않고 좀 더 나에게 맞는 특별한 방법이 없을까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 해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사주팔자는 사람이 태어난 연, 월, 일, 시, 의 네 기둥에 각각 천간과 지지가 배치되어 만들어지는 여덟 글자를 분석해 그 사람의 타고난 기운과 운명을 해석하는 동양의 대표적인 운명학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오행, 즉 목, 화, 토, 금, 수의 다섯 기운이 균형을 이루는 것이 인생의 조화와 행운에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숫자와 오행의 연결은 명리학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일과 육은 수, 이와 칠은 화, 삼과 팔은 목, 사와 구는 금, 오와 십은 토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자신의 사주에서 부족한 오행이 있다면 그 오행에 해당하는 숫자를 선택해 부족한 기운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주의 수의 기운이 약하다면 일 번이나 육 번을, 금이 부족하다면 사 번이나 구 번을 로또 번호로 선택하는 것이죠. 이천이십삼 년 관련 기사에서는 당첨자 중에는 자신의 사주를 분석해 부족한 오행을 보완하는 번호만을 조합해 꾸준히 구매한 사람이 있다는 사례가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이 원리에 따라 자신의 사주에서 부족한 오행을 보완해주는 숫자, 그리고 상생 관계에 있는 숫자들을 궁합수로 조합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예를 들면 사주에서 화가 부족하다면 이 번이나 칠 번을 선택하고 여기에 화를 도와주는 목의 기운, 즉 삼 번이나 팔 번을 함께 조합하면 상생의 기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의 흐름도 중요하게 여깁니다. 해마다, 달마다, 심지어 날마다도 오행의 기운이 변하기 때문에 로또를 구매하는 시점에 자신의 운세와 오행의 흐름을 체크해 그때그때 가장 필요한 기운을 보충하는 번호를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상생 관계에 있는 숫자들을 함께 선택해 조화로운 기운을 만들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운에만 맡기기보다는 궁합수의 조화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행운의 흐름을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아주 특별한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요 며칠 사이 괜히 마음이 설레거나 작은 변화의 기운이 느껴지셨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행운이 다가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운이 들어올 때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숫자가 먼저 말을 걸어요. 숫자에는 흐름이 있고 그 흐름엔 방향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흐름을 읽었습니다. 하늘이 전하는 소리가 있었어요. 지금이 바로 그때다. 이번 주 당신의 손에 들어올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자, 이제 심호흡 한번 하시고 마음을 가라앉혀 보세요. 복은 언제나 조용한 마음에 내려앉는 법이니까요. 지금부터 하늘의 기운이 담긴 숫자를 하나씩 전해드릴게요. 일 번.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당신을 감싸며 용기 있게 한 걸음 내디딜 때 원하는 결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삼 번. 성장과 발전의 흐름이 이어지고 사람들과 소통할수록 행운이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오 번. 변화와 도전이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유연하게 대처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옵니다. 육 번. 조화와 균형이 일상의 안정을 가져다주며 사랑과 도움이 자연스럽게 당신 곁에 머뭅니다. 팔 번. 성공과 재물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노력한 만큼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십일 번. 직관과 영감이 빛을 발하는 순간 마음의 소리에 귀 기울이면 좋은 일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십삼 번. 변화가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도전할수록 성장의 기쁨도 함께합니다. 십육 번. 깊은 통찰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되어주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십팔 번. 풍요와 번영의 에너지가 가득 차오르고 노력의 보람을 마음껏 느낄 수 있습니다. 십구 번. 오랜 시간 쌓아온 노력이 결실을 맺고 목표를 이루는 기쁨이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이십 번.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부드럽게 다가오며 과거를 정리하고 앞으로 힘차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십이 번. 큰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주변과 협력할수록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이십육 번. 재정적 안정과 번영이 함께 찾아오고 가정과 일 모두에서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팔 번. 도전 정신이 행운을 이끌어주는 시기이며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용기가 자연스럽게 생깁니다. 삼십일 번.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하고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십이 번. 희망찬 소식이 곧 들려오고 긍정적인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삼십오 번. 진보와 성장이 눈에 띄게 이루어지며 노력의 결과가 점차 드러나게 됩니다. 삼십구 번. 이해와 배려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고 함께 협력할 때 큰 성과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사십일 번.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힘차게 다가오며 도전할수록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십사 번. 안정과 평화가 삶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오랜 노력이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혹시 설마 내가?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그 마음부터 조용히 달래보세요. 복은 의심하는 사람보다 조용히 믿고 기다리는 사람의 손에 살며시 내려앉는 법입니다. 지금 이 숫자들 장난삼아 넘기지 마시고 한번 마음 담아 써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결과와 상관없이 복은 이미 나에게 찾아왔었다. 이 믿음만은 꼭 품고 계세요. 그 믿음이 쌓일수록 복은 더 크고 더 확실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오늘의 기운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 안엔 당신의 감정, 여정, 그리고 미래가 녹아 있습니다. 오늘의 숫자들이 당신에게 작은 용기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다음 행운의 메시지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